오늘은 지지의 마지막 글자 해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해수를 이제 어, 사람들이 큰 바다, 뭐 강, 호수라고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어, 그것은 이제 이 글자와 이제 이 임시 매치라고 하죠. 그러니까 어, 빨리 습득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붙여놓은 그 이제 단적인 이 예라고 할 수가 있으나, 이 해수는 사실상 해중의 갑목을 이제 품고 있고 갑목이 해, 해수의 장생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해묘미 운동성을 지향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과거의 세대를 물려받아서 다시 새로운 세대를 열어갈 이제 기틀을 마련하는 그런 어, 교육과 양육, 잉태의 그런 인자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하루 중에 해시에, 그러니까 어, 이십일 시 삼십 분이죠. 그러니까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이제 열한 시 이십구 분까지는 이제 그 구간에서는 이제 어, 사람들이 들어와서 모두 쉬고, 어, 이제 재충전하고, 어, 잠을 자거나 아니면 이제 또 그 시간에 공부를 하는 사람도 있고 생각을 정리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이 지혜의 그런 수렴, 저장, 그런 글자를 이제 강이다, 바다다라고 이렇게 어, 지칭을 한 거라고 할 수가 있지요. 이 해수는 이제 육음이라고 해서 이제 빛이 사라지는 이제 음으로 가득 찬 이제 구간이며, 이제 무토가 칠 일, 갑목이 칠 일, 임수가 십육 일을 이제 사령하고, 이제 이십일 시 삼십 분에서 이십삼 시 이십구 분 사이에 이제, 어, 구간을 거치고, 이제 방향은 서북향과 이제 절기는 입동과 소서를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제 절기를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이 절기 기준으로 이제 격을 이제 구분하고, 어, 그 사람의 이제 월지의 환경에서 어떤 이제 그, 음, 이제 목표성과, 어, 이 직업성을 이제 찾는데 이제 이 절기가 좀 많이, 어, 좌우를 한다고 할 수가 있죠. 뭐 이제 유금으로 가득한 해수는 이제 해묘미 삼합 운동을 이제 가려고 하기 때문에 이제 아기를 품은 엄마의 마음처럼 이제 교육과 생명 그리고 양육이라는 그 글자와 연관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해수가 이제 장관, 지장간으로 이제, 어, 갑목을 품고 또한 이제 갑이 이제 해수의 이제 장생지가 되기 때문에 어, 그런 이 교육 기획, 어, 그리고 희망, 어, 음, 그런 이제 목의 운동성을 이제 가서 다시 화로 이제 어, 꽃을 피우려고 하는 그런 이제 마음을 품고 있는 게 이제 해수라고 할 수가 있죠. 또한 이제 이것저것 이제 바다의 그런 형상처럼 어, 이것저것 이제 다 수용하고 받아들이기, 저장하고 하기 때문에 이 다소 이제 해수를 이제 가진 사람들 보면 이제 어, 물건 저장이 이제 너무 많이 하니까 이 정리가 잘 안 되고, 물론 이제 재성이 관계가 관련이 되면 이제 그나마 이제 또 정리를 잘 할 수 있는데, 이 인성이 많고 해수의 글자를 이제 쓰는 사람인 경우에는 이제 정리가 참 잘 안 되고 지저분하거나 실제로 이제 뭐 돼지를 이제 키우는 사람이 또 해수의 물상대로 이제 직업을 쓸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어둠의 인자니까 이제 종교 철학 역학에 이제 또 이런 실력자가 이제 이 해수를 또 많이 쓰는 사람이 있죠. 그리고 이제 원래 이렇게 술토에서 지난 시절이 다 정리가 되고 나서 해자축 구간에는 이 겨울의 구간이니까 춥고 어, 외롭고 어, 또 가난한 그런 심리가 많이 이제 발현이 되기 때문에 어, 이 물질적인 부분보다는 이 정신적인 영역의 이제 확장의 인자가 이제 커진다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어, 애정, 지혜, 어, 정신, 철학, 이 공부에 이제 어, 쓴 사람들이 이 해자축을 이제 좀 유리하게 어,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해자축 구간을 잘 보내야지 다시 다가오는 그 새로운 세대에 이제 이 인목이 들어올 때 이제 이 해자축 구간에서 이제 음, 익히고 습득했던 일들을 이제 인목을 해서 이제 드디어 바깥으로 이제 발현을 시키는 이제 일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육체가 활발하게 움직이는 시간이 아니니까 미정이라고 볼 수도 있고, 이제 휴식과 휴양의 의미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이 해수를 가진 사람들이 이제 어, 병화가 여기 해수의 절지에 이르니까 드러내서 할 수 있는 일들이 그렇게 이제 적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아예 이제 아, 여기서는 내 일이 없다 해서 이 지구에 이제 반대쪽으로 가가지고 병화가 아예 없는 곳 그쪽으로 가서 이제 이 어, 일을 하거나 유학이나 여행 그리고 뭐 음, 해외 파견 그런 인자로 이제 어, 쓰거나 이제 리조트, 수출입, 관광의 요소로 이 해수를 용이하게 쓴, 씁니다. 어, 기본적인 상의는 이제 바다, 수산, 이제 어장, 생선, 해양, 레저, 그러니까 수와 물과 이제 연관이 많은 글자가 이제 직업군이 많고, 또 이제 인문고전, 과거, 그러니까 어, 지난 이제 술토와 이제 술의 전문성이 이제 있는 사람들은 항상 이 이과적인 것보다 인문 고전, 과거, 그러니까 과거의 지난 시절을 회상하고 이제 어, 또 예감이나 촉이나 직감 그런 부분이 이제 발달하기 때문에 이 항상 이제 과거에 유추하고 어, 생각하는 그런 폭이 이제 좀 크고 클래식을 좀 이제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제 이 해수를 가진 사람들이겠죠. 그리고 수출, 무역, 판매, 유통, 해외 강, 호수, 수영장, 수자원, 담수, 기름, 찜질방 같은 경우는 이제 씻고 쉬고 하는 그런 글상, 물상대로 이제 어, 찜질방이 이제 해수에 이제 포함이 되고, 냉장, 냉동, 그리고 철학, 도문, 부두, 양식장, 연구실, 장례식장, 우물, 약수터, 이제 배수, 배설물, 뭐 이제 아마 이게 해수가 장이랑 연결이 되기 때문에 또 이제 배설물이라는 그런 글자도 들어가고, 주류, 유류, 정육점. 아마 이제 돼지의 기운으로 이제 정육점이 들어갔나 봐요. 그리고 이제 국물, 용수, 뭐 빙과, 빙하, 빙설, 아이스크림은 해중에 이제 임수가 있는데 이 임수를 뭐 그냥 강물 바다라고 보기도 하고 또 어, 눈이라고 천간에 띄웠을 때는 또 눈이라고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이런 아이스크림, 뭐 골동품, 재활용품, 역사, 심리, 죽음, 뭐 생각과 사상, 어, 어둠, 보이지 않는 것, 그러니까 눈에 드러나지 않는 것, 그런 부분에 이제 천문이나 어, 뭐 이쪽으로 이제 또 관심이 많은 사람이 이제 해수를 쓰는 사람이겠죠. 뭐 이제 여자가 임신한 형태, 그리고 음습함, 은큼한 성정. 또 제가 이렇게 은큼하다고 이렇게 적었다고 해서 다른 사람한테 이 해수 있는 사람한테 당신 은큼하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아, 속을 드러내지 않으니까 당신 마음은 몰라준다라고 이렇게 약간의 완곡한 표현을 항상 쓰시길 부탁드립니다. 이건 우리는 이제 공부하니까 이제 공부의 이, 이 해수의 성정을 이제 바로 알아야지만 그걸 이제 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적은 거지, 이걸 그대로 쓰라고 제가 적어드린 건 아닙니다. 그리고 저장, 그리고 욕심.
이제 대운이 해자축으로 흐르거나 원국의 해자축이라는 그런, 어, 글자가 있으면 이제 사는 환경도 이제, 어, 바다나 강이 낀 도시나 아니면 뭐 진짜, 어, 어둡고 어, 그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는 이제 병화의 절지라는 그, 어, 상태를 이제 연상해서 이제 가격이 그러니까 비싸지 않는 그 주, 주변 환경에서 살 수가 있고, 아니면 실제로 이제 반지 하나 이제 빛이 들어오지 않는 구석진 곳을 이제, 어, 의미를 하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해외에 나가거나 이민 가거나 또 뭐 파견 가든지 어, 그런 일들로 이제 이 해자축을 이제 사주의 원국에 있든지 대운에서 그렇게 짜여질 때 약간 일간이 그런 환경적인 변화를 이제 가지고 갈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계해 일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간과 지지가 전부 다 이제 물로서 되어 있으니까 이 물이 마르지 않는 현상이라서 이 앞날에 대한 이 정신적 인용력의 그 확장이 크, 커지니까 예지력과 수양 능력, 기도, 명상, 어, 종, 이제 종교에 대한 그런 수양 능력이 확대가 가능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사주 원국 내에서 이제 사화와 해수가 이렇게 충이 일어날 때, 어, 이제 화재나 총포, 화약, 폭주, 그러니까, 어, 물과 화의 이제 충돌 현상으로 인해서 뭐 정신적 어, 갈등이나 뭐 이런, 어, 질환에 노출이 또 되기도 하지만 실제로 뭐 직업군으로 뭐 용접에 용이하든지 충전, 엔진, 어, 치아, 눈병, 그리고 눈이나 라식 등으로 이제 업상 대체를 해라고 제가 적었는데, 이렇게 사회충이 일어날 때 눈에 이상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어, 그럴 때는 어, 뭐, 진짜 렌즈를 바꾸거나, 라식을 하든지, 아니면 안경을 바꾸든지, 그러한 일들을 이제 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수가 진토를 만나면 이제 귀문관살로 이제 그 해당 심성의 그런 이제 관계에 굴곡이 심해지며 조정을 항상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진토의 해수가 입묘를 이제 하기 때문에, 어, 이 결과적으로는 해수의 그런 이제 음, 어려움이 이제 좀 일어나는 상황이 생기겠죠. 그리고 이제 인의 합이라고 하면서 또 파가 생기는 게 이게, 어, 어, 합으로 뭉쳐졌다가 나중에 이제 파의 형태로 깨져버리니까 매우 소리가 크게 나는 형태로 이제 발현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인목, 이제 연지에 인목이 있는데, 어, 해수대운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인에 합이 되면서 파도 일어나면서, 어, 인오술 운동을 할 때, 어, 이 해수가 겁살이죠. 이때 아, 사건 사고는 아마 다 당한 것 같아요. 이게 개도 개한테 물리기도 하고 어, 옥상에서 떨어지기도 하고 어, 이, 굴러 계단에 이 층 계단에서 굴러 떨어져 가지고 일 층까지 굴러 내렸는데 이상하게 제 몸은 말짱한 거예요. 아니, 음, 차라리 다치면 엄마한테 이 불쌍한 척이라도 할 건데 아, 몸은 안 다치고 이 기물 파손만 하니까 이 혼이 더 많이 났던 그 기억이 있네요. 그래서 이 인해 합이라는 게 우레를 보듯 소리가 매우 크게 난다라는 현상이 지금 생각해보면 아, 그러한 일들, 그러니까 어, 사건 사고가 막 생기면서 어, 이 뭐 이런 대인간의 그 이제 소란도 일어나기도 하고 또 내가 이게 뭐 물건을 깨트려서 큰 소리가 나든지 또 제가 이 해수대운에 엄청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고집이 세다고 저희 모친이 막 많이 야단을 친 적이 있는데 어, 이제 생각해보니까 이 해수대운의 그런 영향 때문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이제 오늘은 해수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이제 천간과 지지의 물상은 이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